여러분의 당뇨는 나아지고 있나요? 아니면 심해지고 있나요? 나아지고 있다면 아주 좋습니다. 지금처럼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심해지는 것은 가랑비에 옷 젖듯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솔직히 당뇨가 나아지는지 심해지는지 혈당 재면서 추측만 해볼 뿐이지 사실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모르다 뿐이지 우리 몸은 당뇨가 심해지고 있다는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신호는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증상과 비슷해서 당뇨가 심해지는 신호인 줄도 모르고 놓치곤 하는데요. 이런 신호 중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것이 바로 부종입니다. 그런데 또 라면만 먹고 자도 부종 아니었어? 라고 부종을 가볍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라면 먹고 생긴 부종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부종은 라면 부종이 아니라 당뇨로 인해 신장이 망가졌을 경우 발생하는 부종인데요. 라면 부종과 당뇨 부종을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여기서 나는 붓는 거 하나도 없는데 그럼 영상도 볼 필요도 없겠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당뇨가 심해지는 신호는 부종을 포함해서 총 네 가지나 있으니까 붓기 없으신 분들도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뇨가 심해지는 신호 첫 번째, 부종입니다. 일반 붓기와 당뇨 악화로 인한 부종을 구별하는 방법은 붓기가 있는 곳을 꾹 하고 눌러보는 것입니다. 눌렀을 때 움푹 들어간 자국이 생겼다가 천천히 올라온다면 당뇨가 심해져 부종이 생겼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부종은 대표적인 당뇨 합병증인 당뇨병성 신장질환을 나타내는 증상입니다. 당뇨병성 신장질환은 신장 속에서 혈액을 여과해주는 사구체가 장기간 고혈당에 노출되었을 때 발생합니다. 고혈당 상태가 장기간 지속되어 만들어지는 염증 물질은 주변 조직을 손상시키거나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고혈당으로 인해 우리 몸에서 거름망 역할을 하는 신장이 손상되면 밖으로 내보내지 말아야 할 단백질 같은 중요한 물질들도 소변으로 배출시켜버립니다. 이런 걸 단백뇨라고 하죠. 단백뇨가 생기면 혈관 속에 있던 수분이 삼투압 현상에 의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서 탱탱 부어오르는 부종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이런 단백뇨가 심한 경우에는 소변에 거품이 잔뜩 섞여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구별해 주셔야 할 것이, 소변을 높은 곳에서 보셔도 또 너무 세게 보셔도 혹은 추운 겨울에 보셔도 소변에 거품이 납니다. 이런 거품뇨는 단백뇨가 아니고요. 소변을 보고 일 분이 지나도 거품이 별로 사라지지 않는 경우 단백뇨라고 볼 수 있으니 이거 좀 참고해 주세요. 이제 단백뇨 구별할 수 있죠? 이렇게 거품이 안 꺼지는 소변에 부종도 있다면 신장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데요. 누르면 자국이 생기는 부종과 거품이 나는 단백뇨 외에도 신장이 망가졌을 때에는 무기력, 이유 없는 피로감, 식욕 저하, 피부 가려움증이 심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라면 먹고 붓는다고 해서 무기력이나 시력저하, 피부 가려움증 이런 거 생기진 않으니까요. 하지만 부종 외에도 아직 신호가 세 가지나 더 남아있으니 부종 하나 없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나머지 신호들도 마저 확인하셔야 당뇨가 심해지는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심해지는 추가적인 신호 두 번째는 시력 저하입니다. 평소에 붓기가 있으신 분들이 일반적인 붓기인지 당뇨로 인한 붓기인지 헷갈리셨던 것처럼 시력 저하 역시 단순한 노안인 줄 알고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교묘한 신호입니다. 나이 들어서 눈이 뻑뻑하고 피곤한 것은 단순한 노화로 인한 증상일 수 있지만 시야가 흐릿하게 보인다거나 하는 시력의 이상은 당뇨가 심해지는 증상이라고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당뇨가 심해짐으로 인해 시력을 담당하는 망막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당뇨병성 망막병증이라고 하는데요. 당뇨병성 망막병증은 우리나라 실명 원인 일 위를 차지하는 무서운 합병증입니다. 당뇨가 심해지면 높은 혈당으로 인해 눈에 있는 혈관이 손상을 입는데요. 그렇게 되면 마치 손상된 수도관에서 물이 새어나가는 것처럼 혈액 속에 있던 물질이 손상된 혈관 밖으로 조금씩 새어나가게 됩니다. 이 물질들이 망막으로 새어나가면 망막의 모세혈관이 막혀 부종이나 출혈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시야가 일부 소실되거나 흐릿해지거나 밤에 잘 안 보이는 야맹증이 생기거나 강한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럴 때 눈영양제 드신다고 루테인만 찾는 분들 많은데요. 이럴 땐 루테인도 좋지만 루테인과 함께 비타민 씨까지 함께 챙겨 드시는 것이 당뇨로 인한 시력 저하를 막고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부종은 붓기와 헷갈릴 수 있고 시력 저하는 노안과 헷갈릴 수 있지만 이어서 알려드릴 증상은 빼도 박도 못하게 확실한 이상 신호니 잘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증상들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당뇨가 심해지는 신호 세 번째는 감각 이상입니다. 혈당이 높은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신경이 손상되어 여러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주로 손이나 발 같은 말초신경에 자주 발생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발을 제일 많이 괴롭히곤 합니다. 발이 우리 몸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당뇨가 심해짐으로 인해 신경에 이상이 오는 것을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라고 합니다. 당뇨가 심해져 발가락을 절단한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당뇨병성 신경병증은 당뇨로 인한 사지절단의 원인이 되는 무서운 합병증입니다. 높은 혈당으로 인해 신경섬유가 손상을 입으면 찌릿함, 통증, 화끈거림, 욱신거림, 뭔가 붙어있는 듯한 이물감, 모래나 구슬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다양한 감각 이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반대로 감각이 없거나 감각이 무뎌지는 것도 이런 감각 이상의 일종입니다. 특히나 이런 증상이 발에 나타나면서 이유 없이 발이 헐거나 상처가 발생한다면 이는 일명 당뇨발이라고 불리는 당뇨병성 족부질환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당뇨가 심해지면 이런 것까지 나빠진다고 싶을 정도로 아직 의외의 신호가 한 가지 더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신호에 해당되지 않으셨던 분들도 마지막 증상은 해당할 확률이 높으니 여기까지 보신 김에 마지막까지 꼭 확인해 보세요. 당뇨가 심해지는 신호 네 번째는 충치, 출혈, 치주염과 같은 치주질환입니다. 이제 입안의 충치도 당뇨 때문이냐? 네, 당뇨 걸린 이후에 충치가 심해졌다면 당뇨 때문이 맞습니다. 치주질환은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당뇨의 여섯 번째 합병증이라고 꼽을 만큼 당뇨와 연관이 깊은데요. 당뇨인은 건강한 사람에 비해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치주질환이 더 빨리, 더 심하게 진행됩니다. 사탕 먹으면 이가 썩는다고 하죠. 당뇨인은 사탕을 하루 종일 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인의 치주질환 발생률은 정상인에 비해 세 배나 더 높습니다. 거꾸로 치주질환을 발생시키는 세균이 인슐린의 기능을 방해해서 당뇨를 더 악화시키기도 하는데요. 이건 다시 말해 당뇨인이 치주질환을 치료받지 않으면 당뇨와 치주질환이 서로를 더 악화시킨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당뇨가 심해짐으로 인해 치주질환이 생기면 충치, 이시림, 붓고 피나는 잇몸, 치아가 흔들리고 잇몸이 내려가 치아 뿌리가 드러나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로 진단받은 후에 이런 치주질환이 생겼거나 기존에 있던 치주질환이 더 빠르게 악화되고 있다면 당뇨가 심해지고 있다는 신호라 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당뇨가 심해지는 신호 네 가지 뭐 있었죠? 생각나시나요? 눌렀을 때 움푹 들어가는 부종, 시야가 흐릿해지는 시력 저하, 손과 발 위주로 감각이 이상해지는 감각 이상, 충치, 출혈, 치주염을 비롯한 치주질환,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특히 부종은 당뇨가 심해짐으로 인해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으로 거품이 섞인 단백뇨와 함께 나타난다면 일단 병원에 가서 검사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증상들 중 여러분들 몇 개나 해당되셨나요? 당뇨도 당뇨 전 단계에 잡는 것이 훨씬 쉬운 것처럼 악화되는 당뇨도 이런 신호들을 빠르게 발견한다면 몸의 기능을 더 많이 잃기 전에 미리 치료가 가능합니다. 주위에 당뇨와 싸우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좋은 정보 꼭 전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해져서 만나요.